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부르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뜻을 두셔서 귀한 시간을 허락하셨는데 그 시간 가운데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주님이 우리의 인도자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길 원합니다. 시간을 드리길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목자 되셔서 우리를 채우시고 역사하시는 귀한 한 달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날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구약성경 이사야 2장입니다. 그 중에 2절과 3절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사야 2장 말씀을 묵상하실 때 그 제목을 오라 빛에 행하자 라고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빛에 행하자는 것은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저께 1장을 살펴보았듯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 어둠이 무엇이었을까요? 교만이라는 겁니다. 교만. 교만이라는 것은 스스로를 높이는 겁니다. 스스로를 높이는 게 왜 문제가 되냐면, 스스로를 높이면서 누가 낮아진 거예요? 예, 우리 하나님을 낮춘 거예요. 그래서 2장 말씀에 반복되는 말씀은 교만한 자가 굴복되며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가 낮아지며 높으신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만이 무엇입니까? 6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사는 방식이 있었어요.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 선진국에 또는 저 멀리에 좋아 보이는 삶이 있어요. 거기에는 거기 신들이 있고요. 거기 제사법이 있고요. 거기 축제가 있고요. 거기 양식이 있어요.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 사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이 점을 쳐요. 하나님은 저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내가 어떻게 하지? 오늘 내가 뭐가 맞지? 라고 묻기 시작해요. 블레셋 사람들은 점을 친대요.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렇게 사는 게 멋지고 좋아 보이는데 라고 자랑하며 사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네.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어도 괜찮네 하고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 그것을 뭐라고요? 교만이라고 불렀어요. 내가 좋은 대로 믿고 내가 좋은 대로 행하고 살아도 괜찮네가 교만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 앞에 당연히 드려야 될 마음을 드리지 않는 게 교만이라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7절에 보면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했다고 그랬어요. 보화가 무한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부족한 게 없는 거예요. 자, 하나님 없이 살아도 은금이 있네. 보화가 있네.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래, 우리가 힘을 내서 지키고 이렇게 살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8절에 그 땅의 우상도 가능하며, 그러면서 당연히 돌려야 될 하나님께 대한 마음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두 가지 때문에 교만을 말한다면, 하나는 그래, 내가 이렇게 살아도 괜찮네. 하나님 저 멀리 계신 애가 교만이었고요. 두 번째는 그래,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지 라고 하는 게 교만이었어요. 그래서 우상을 찾았다고 그랬어요. 우상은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는 순간 다른 걸 쳐다보잖아요. 하나님 자리에 들어가는 게 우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사느냐, 나를 위해 사느냐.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으면 나를 위해 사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목표를 위해 살지 않으면 내가 은금이 가득한 거를 위해 살게 되고요. 내 마필과 병거를 채우며 살게 되고요. 그래서 내가 옳다고 믿는 것을 찾아 살게 되더란 말씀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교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것 때문에 야곱 족속을 버리셨다고 하는데, 여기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사는 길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서에는 먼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나라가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나라가 도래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여호와가 다스릴 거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2절에 말일에 그랬습니다. 말일은 당장 지금은 아닙니다. 그렇죠? 나중에 후일에, 어쩌면 먼 후일에, 어쩌면 역사 끝날 때지만, 그러나 확실하게 분명하게 여호와의 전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 산 꼭대기에 선다는 것은 어느 산 어느 지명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높은 게 모두가 볼 수 있도록 드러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뿐만 아니라 온 세계 백성이 보고 아, 하나님이 저기 계시구나, 만방이 모여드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치시면 우리가 행하는 것이 겸손, 여호와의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하면 우리가 어찌 세상과 벗하여 우상을 숭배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내 잘난 맛에 살 수 있겠습니까? 어찌 내가 은금이 있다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르치시니 우리가 그 뜻대로 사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사는 일입니다. 예수님도 교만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시험이라고 했습니다. 돌로 떡덩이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럼 예수님 높아질 겁니다. 인기가 올라갈 겁니다. 일도 빨리 할 겁니다. 이것이 어떤 거예요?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블레셋 사람들처럼 점을 치는 거예요. 세상이 원하는 걸 주고 높아지는 것들입니다. 그래도 괜찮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뛰어내리면 받아주고 예수님이 절하면 모든 것을 준다고 하는 게 시험이었습니다. 그건 누구 자리예요? 하나님 자리예요. 그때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오신 것을 기억하시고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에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라. 오늘 우리가 어떻게 내 잘난 맛에서 사는 것을 그 교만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보이는 것처럼 믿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실 때 내가 내 방법대로 내 만족대로 사는 게 아니라, 그리고 내가 이래도 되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님이 되시니 하나님 우리를 가르치실 것이요, 하나님 우리를 따라간다고 믿고 기억할 때 거기가 하나님 나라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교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라, 빛에 행하자.
원래 우리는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원래 우리 하나님 없이 어떻게든 해보려는 사람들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있습니다. 하나님이 높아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살기를 원합니다. 내 방법, 내 뜻이 아니라, 그리고 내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내 만족을 위해서 판단하고 결정합니다. 주님, 내가 은금을 위해서, 마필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바라보기 너무 쉬운 사람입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기억합니다. 주님 말씀하시고 우리가 따라가는 그 나라가 오늘 우리 마음에, 우리 시간에, 그리고 이 자리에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빛에 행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은혜로운 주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